자, 쉐이미를 잡아봅시다. 우와, 신경 좀 썼네.
그죠? 이펙트?
신경 좀 썼네.
쟤 진짜
이게 이래서 앱이 무거워지는구만.
다이어트 좀 했으면 좋겠어.
구다샤플급인데?
이래서 무거워지는구나. 와, 천천히 걸어온다. 야, 빨리 와라. 나 지금 시간 없어. 빨리 와. 우와, 신경 썼다.
와, 진짜 잘한다.
우와. 세 번? 설마 과연 세 번일 거. 우와. 우와.
진짜 너무
신경 썼는데? 아니, 세 번 국룰이야? 너무한 거 아니야? 저도 다 했습니다. 환상이라서 3개 주네, 엑셀. 근데 과연?
저 지금 아.
조지. <laughs> 12, 10, 10. 조지. 마지막에 윌로우 박사 얘기할 때 웜홀이 나타나요, 화면에.